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 서로 사랑하심으로 새 힘을 얻고 이 세상을 이겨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삼백팔십사 장 드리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이 땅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기후 위기로 인해서 많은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홍수로 폭풍으로 고통당하는 지구촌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밖에 없는 이 아름다운 지구 우리가 잘 보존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평화를 내려주시고 우리의 후손들이 이 땅에서 평안하게 행복하게 보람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의 실제적 교훈 가운데서 갈라져 자기 주장만 하지 말라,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즘 정치를 보면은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정치란 복잡하고 이해관계가 다른 사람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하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서로 의견을 조정함으로써 사회의 균형이 맞추어지고 또한 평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그런데 요즘 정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일방적으로 자기의 입장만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일방적인 입법을 계속하고 있고 대통령은 거부권을 계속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어떤 사람들은 반향실 효과가 나타나는 곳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반향실에서는 같은 생각, 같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이 비슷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서로가 서로의 목소리로 메아리가 됨으로써 더욱더 그 생각이, 그 말이 강화됩니다. 더욱더 굳어지게 되는 법입니다. 또한 집단 사고라는 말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 비슷한 형편에 처한 사람들이 비슷한 생각을 함께 나눔으로써 그 생각이 더욱더 굳어지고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 다른 입장에 있는 사람들을 배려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집단 사고에 빠졌다고 말을 합니다. 이 나라와 이 사회가 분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입장만 소리내서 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를 가지고 마음을 합하라. 자기 의사만 주장하려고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갈라져 자기 주장만 하지 말라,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은 타인이나 공동체를 배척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자기 자신을 그들로부터 분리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갈라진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언어로 니프라드인데 이것은 끊어낸다, 떨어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자기 자신을 공동체로부터 타인으로부터 끊어내고 멀어지고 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소욕을 따르는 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그렇게 갈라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소욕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 원어로는 레타아와입니다. 이 레타아와라고 하는 말은 자신의 욕망, 이기적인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 말씀을 번역할 때 selfish indulgence, 이기적인 탐닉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하고요. own desire, 자기 자신만의 욕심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가 공동체로부터 무리로부터 자기 자신을 갈라지도록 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사람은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참된 지혜를 따르게 되면은 자기가 손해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 지혜를 배척하게 됩니다. 그 결과 잘못된 길, 악한 길에 빠지게 되고 결국은 자기도 불행한 인생, 망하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이 절 말씀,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명철은 잘 분별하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정확하게 분별하고 바르게 분별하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합니다. 그 대신 자기의 의사만 드러내려고 합니다. 자기 주장만 합니다. 자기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공동체가 깨어지고 파괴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해서 공동체가 파괴되면은 그 속에 있는 자기 자신도 결국은 함께 무너지게 되는 법입니다. 우리는 서로 갈라져서 다투고 싸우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에서 서로 마음을 합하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자기 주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 귀를 기울이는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잠언이 말씀하는 지혜의 삶입니다. 또한 우리 성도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고 갈라지지 아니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함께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사회 공동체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의미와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갈라져 나가서 싸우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요즘 시대를 보면은 자꾸만 사람들이 갈라져 나갑니다. 분열되고 있습니다. 쪼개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가족 안에서도 개개인이 갈라져 나갑니다. 그래서 다른 가족들에게 고통을 주고 다른 가족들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자기의 이익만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단에 속한 사람들을 보면은 우리 교회에서, 정통교회에서 갈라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공격하고 자신들의 소욕을 위해서 자기만 옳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 결과 복음의 빛이 자꾸 흐려지게 되고 성도들의 믿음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당이나 큰 기업체 같은 데서는 우리나라 전체, 사회 전체로부터 자꾸 갈라져 나가고 있습니다. 자기들 기업의 이익, 자기 정당의 이익만 생각하고 나라 전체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라 전체의 운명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갈라져 서로 싸우게 되고 나라를 어지럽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국가들도 지구 전체의 이익에서 자꾸 갈라져 나가고 있습니다. 자기 나라만 잘 살려고 합니다. 자기 나라만 큰 소리 치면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를 공격합니다. 다른 나라와 함께 살아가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의 모든 나라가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해야 할 환경 문제, 기후 문제 같은 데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라들이 세계로부터, 지구로부터 갈라져 나가서 생기는 일입니다. 이렇게 자꾸 갈라져 나가게 되면은 그 공동체 전체가 큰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갈라져 나간 사람도 결국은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민수기 십육 장을 보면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무리들이 이스라엘 공동체로부터 갈라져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거스렀습니다. 그들의 지도력을 거부를 했습니다. 자기들도 제사장의 역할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분수를 모르고 자기의 처지를 알지 못하고 갈라져 나간 결과 이들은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들이 있던 땅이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땅 속에 묻혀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민기 씨가 작곡하고 양희은 가수가 노래한 작은 연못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가사는 이렇습니다. 먼 옛날 이 연못엔 예쁜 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다고 전해지지요.
깊은 산 작은 연못, 어느 맑은 여름날 연못 속에 붕어 두 마리 서로 싸워 한 마리는 물 위에 떠오르고 그놈 살이 썩어 들어가 물도 따라 썩어 들어가 연못 속에는 아무것도 살 수 없게 되었지요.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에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지요 라고 노래를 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칠십 년대에 남한과 북한이 서로 싸우는 것을 풍자했다라고 평가받기도 합니다. 또한 같은 땅 안에서도 지역에 따라서, 계층에 따라서, 가치관에 따라서, 종교에 따라서 서로 싸우는 사람들을 풍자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식으로 한다면 환경 문제를 다루고 또한 집단 이기주의의 문제를 고발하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작은 연못이라고 하는 노래 가사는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한 공동체를 이루어야 하는 그 작은 연못 안에서 서로 싸우게 되면 하나가 죽습니다. 그가 죽고 난 다음에는 썩게 되고 그 썩은 것은 공동체 전체를 파괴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상대방을 죽인 자기도 강한 자도 함께 죽고 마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고 했습니다. 자기 욕심에 따라서 갈라져서 싸우고 분열하게 되면은 결국은 다 같이 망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모든 시민 여러분, 갈라져 싸우지 맙시다. 함께 힘을 합쳐서 이 공동체를 또한 지구 전체를 아름답게 거룩하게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생각과 의견을 나누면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어리석은 자는 자기 의사를 드러내는 것만 기뻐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자기 의사라고 할 때 의사는 히브리어 원어로 리보인데 이것은 생각, 의견, 주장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어리석은 자, 자기 욕심에 빠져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자기 생각만, 자기 주장만 드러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른 공동체를 만들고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생각과 의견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요즘 많이 쓰는 말로 소통을 잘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는 초대교회의 모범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사이에 유대교의 율법과 할례를 지켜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의견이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그때 베드로 사도, 바울 사도 이런 분들도 자기의 의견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들도 다 지키지 못한 이 율법의 굴레를 왜 우리 이방인 형제들에게 지우려고 하느냐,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에 참여하는 것이나 피 흘리는 일이나 음행을 하는 일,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율법의 굴레에 매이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대교회는 갈라진 마음이 다시 합해지게 되고 전 세계를 향해서, 이방 땅을 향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말을 나누어야 합니다. 자기 의견을 잘 나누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뜻을 모을 수가 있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고 아름답고 귀한 통합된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국회라고 하는 말이 영어로는 parliament입니다. 팔리아라고 할 때 par은 말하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국회는 말을 하는 곳입니다. 자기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을 듣는 곳이 또한 국회이기도 합니다. 서로 이해관계가 다른 사람들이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자기의 입장과 자기의 말을 조리 있게 잘 말하는 것, 이것이 바로 parliament, 국회입니다. 우리 국회도 이렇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면에서 하버마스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버마스는 오래전부터 시민적인 담론을 강조한 인물이었습니다. 함께 살고 서로 이해하고 하자 하는 목적에서 담론을 해야 한다고, 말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의사소통을 잘 할 수 있는 조건과 그것의 기능에 대해서 깊이 연구를 했습니다. 하버마스는 소통민주주의, 소통정의, 숙의 민주주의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의 대철학자이고 또한 사회학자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서로 소통이 되지 않고 자기 말만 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위기요 또한 문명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시대를 맞이하여 자기 의사만 말하지 말고 생각과 의견을 함께 나눕시다. 상대방의 입장을 잘 듣고 이해하고 함께 아름답고 거룩한 공동체, 교회 공동체, 가정 공동체, 나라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서로 나뉘어져서 서로 갈라져서 자기 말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갈라지지 않고 한 마음으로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자기의 말도 겸손하게 존중하는 마음으로 잘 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 안에서도 나라 안에서도 이러한 아름다운 말의 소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갈라지지 아니하고 한 마음을 품고 서로 존중하는 말을 주고받음으로 아름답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 땅의 모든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